짠 하고 여기 있는 이 자석과 같은
안녕하쌤. 안녕하쌤.
코일에 무엇이 일 번 전류가 흐르게 합니다. 코일에 전류가 흐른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신기하게도 전자석이 되게 됩니다. 자석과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얘기요. 자, 그러면 전자석이 되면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삼 번 자속 파이를 만들어서 우리가 필요한 곳에 이 자속 파이를 공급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여자의 의미입니다. 자, 구체적으로 밑에 그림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이 전자석이 뭔지 알아봐야 될 거예요. 자, 일단 요 철심에 코일을 한번 감아 보도록 할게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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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심에 코일이 감긴 모습이죠. 일 번 전류 I를 흐르게 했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요거와 같이 보세요. 코일에 전류를 흐르게 했어요. 그러면 전류가 요렇게 흐르겠죠? 빨강색으로 표시해 보면 요렇게 자속 파이가 발생을 합니다. 어떻게 발생을 하냐면 이때 등장하는 것이 이 번 암페어의 오른손 법칙 또는 오른나사 법칙이 되겠습니다. 짠 하고 제가 오른손을 한번 갖고 와봤는데 내 손가락, 이것은 전류 I의 방향을 나타냅니다. 즉 여기 내 손가락을 전류의 방향으로 매칭을 시키고, 두 번째 요 엄지 있죠? 이 번 엄지 손가락이 자속 파이의 방향이 된다. 자, 짠 하고 자, 전류가 일로 흐르죠? 요 내 손가락 전류, 그 엄지손가락 이쪽으로 자속이 발생하는 겁니다. 삼 번 자속 파이가 발생을 할 것이다. 이 부분이 N극이 되는 겁니다. 그럼 반대쪽 이쪽은 S극이 되는 것이겠죠. 짠 하고 요런 식이 되겠네요. 자, 마치 뭐와 같죠? 짠 하고 여기 있는 이 자석과 같은 효과를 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